학업 스트레스로 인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도 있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보도했는데 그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어. 조사 결과 초등학생의 평균 여가 시간에
초등학생이?
자살 위험 청소년이 무려 23,324명.
정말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해.
오늘의 주제는 학업 스트레스야.
요즘 청소년들이 학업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들었는데.
맞아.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도 있어. 요즘 청소년의 자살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2020년 기준 OECD 국가 중 대한민국은 자살률 1위를 기록하고 있고 2018년 기준으로는 자살 위험 청소년이 무려 23,324명. 근데 더 중요한 건 자살 이유 중 1위를 차지한 게 바로 학업 스트레스라는 거야. 이 문제에 대해서 너의 생각은 어때?
내 생각엔 학생들이 학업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고 이로 인해서 불안함이 생성되는 것 같아. 그리고 이러한 부담감과 불안함은 스트레스가 되어서 고스란히 학생한테 전해지는 것 같아. 이렇게 전해진 스트레스는 자신감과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것으로 이어져서 학생이 결국에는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것 같아. 난 여기서 몇 가지 궁금증이 있어. 학생들은 자신의 몸을 혹사시키면서까지 학교 수업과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렇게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공부를 해야 하는 걸까? 과연 누가 학생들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사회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닐까?
그치. 학업 스트레스로 인한 자살률이 높은 건 참 안타깝고 슬픈 일이야. 하지만 학생들의 본분은 바로 공부잖아. 어른들의 본분이 되는 일이 있듯이 학생들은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 사실이야. 공부를 잘 해야 대학을 가고, 대학을 잘 가야 취업 성공률이 높듯이 학생들이 공부하는 것은 결국 자신들의 미래를 위한 것이야.
근데 너의 말대로라면 공부를 잘해야 명문대를 가는데 그렇게 해서 간 대학이 명문대가 아니라면 취업 성공률이 낮잖아. 그리고 명문대를 간다고 하더라도 좋은 취업 자리에 올라서 성공한다는 보장조차도 없는 거잖아. 그렇다고 명문대 가는 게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고.
맞아. 나도 그 문제에 대해선 너의 말에 동의해.
근데 나는 학원에 대한 스트레스도 문제라고 생각해.
그렇지. 들어봐.
SBS 모닝 와이드라는 뉴스 프로그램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보도했는데 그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어.
왜?
조사 결과 초등학생의 평일 여가 시간은 195.6분으로 3시간을 조금 넘는 것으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고등학생과 같은 수준이라는 결과가 나왔거든.
초등학생이?
중고등학생들도 마찬가지로 학교 수업이 끝난 후에 학원을 갔다가 늦은 밤에 집에 들어와 쉬지 못하고 학교 학원 숙제를 하는 것이 일상이라는 것이 진짜 맞는 것일까? 성적을 관리하는 것은 학교를 다니는 학생으로서의 도리라고 생각하지만 방법이 잘못된 것 같다고 생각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고 대학을 가고 사회에 내던져져서 정해진 대로 삶을 움직이는 것이 맞는 것일까? 미래를 밝게 비추는 청소년들이 정해진 대로 죽어라 공부를 하고 학업 스트레스가 쌓이는 것을 견디지 못한 소수의 청소년들이 하는 극단적인 선택들은 과연 누가 보장해 주는 것일까? 여기에 대한 한 학생의 인터뷰가 있어. 한번 봐봐.
너무 힘들어요. 열심히 한다 해도 결과가 잘 나오지 않으면 명문대 가기 힘들잖아요. 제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눈앞이 캄캄하고 불안해요. 우리 또래 친구들은 다 저랑 같은 상황일걸요?
나는 초, 중, 고등학생들은 사회성을, 추억을, 그리고 기본 지식을 배우는 나이라고 생각해. 그런데 그런 것을 배우기도 전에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모든 것에 무신경해지는 건 정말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해.
내 생각도 그래. 이렇게 계속 학업 기준으로만 학교를 다니다 보면 사교성이 떨어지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자연히 멀어져서 나중에 사회에 나간다고 해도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능력이 떨어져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응, 맞아. 이러한 여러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과 대응 방안들이 나왔으면 좋겠어.
오늘 이야기해보니까 어때?
솔직히 평소에도 학업 스트레스에 대해서 생각과 고민이 많았어. 이러한 이야기를 너랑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고, 우리가 오늘 나눈 주제에 대한 문제점들의 해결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어. 오늘 정말 즐거웠어.
오늘 즐거웠어.
나도 즐거웠어. 안녕.
이 사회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